안녕하세요, Cuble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은 치이 레이팅을 사면은 같이 오는, 오는 이 파우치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파우치를 가지고 무엇을 할 거냐? 그냥 평범하게 소개를 하는 것이 아닌 이게 어디까지 넣을 수 있는지, 어느 정도 크기의 큐브까지 넣을 수 있는지 실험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맨 먼저 가장 기초적인 거, 이는 당연히 들어갑니다. 치이 레이팅이 들어갈 만큼의 크기로 한 것 같네요. 치이 레이팅에서 왔으니까 이 치이 레이팅을 넣, 넣어보면은 아주 딱 맞는 사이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은 정말 편한 그런 파우치죠. 다음은 이제 사사 한번 해보도록 하죠. 사사를 이렇게 조금 억지 같은데 그래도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니면은 사사까지도 가능하고요. 다음은 조금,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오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 지칠인 오 들어갑니다. 오까지도 가능하네요. 근데 이 크기상 육육까지는 불가능할 것 같고요. 만약에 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파우치는 매우 활용도가 높은 파우치를 할 수 있어서 치이 레이팅을 사, 사시면은 이 파우치를 이용해서 딱히 뭐 파우치를 사지 않아도 이렇게 활용도가 높은 파우치를 공짜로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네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